안녕하세요. 프로기사 이현욱입니다. 여러분 바둑 잘 안 느시죠? 바둑 늘고 싶다. 한두 점만 늘면은 여한이 없겠다. 예, 어떻게 하면 바둑 늘 수 있을까? 아, 또 여기 친구 한두 점 나보다 잘 두는 친구가 있는데 저 친구는 꼭 이기고 싶다. 아, 도와달라. 예, 뭐 이런 그 평소에 질문을 굉장히 제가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여러분들 기력 향상에 어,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신을 위한 일 대일 맞춤형 레슨, 아, 바로 바둑인이라는 어, 사이트인데요. 아, 자세한 설명을 제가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다른 프로기사에게 바둑 레슨을, 바로 바둑인입니다. 바둑인. 바둑인에서 이용권 하나로 원하는 레슨을 모두 수강하세요 라고 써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온라인 바둑 레슨, 일 대일 바둑 레슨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띄울 여섯 가지 승부수. 첫 번째, 네, 정석입니다. 예, 바둑에서 정석을 모르면 바둑을 둘 수가 없겠죠. 예, 바로 프로기사에게 배우는 바둑의 정석. 프로기사들이 직접, 예, 초반 정석, 포석들을 알려드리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 아, 묘수. 네, 원하는 모든 수업을 매월 단 한 번의 결제로 모든 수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다는 그런 얘기죠. 자, 삼 번 포석입니다. 내게 맞는 수업을 고를 수 있도록 아, 정말 다양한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둑 기력대도 다 다르고 내가 배우고 싶은 분야도 다 다르고 또 서로 간의 어떤 약점이나 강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방식으로 교육을 하는 거는 예, 효과적이지가 못해, 못하겠죠. 굉장히 많은 예, 프로기사 강의진과 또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딱 맞춤형 예, 커리큘럼을 바로 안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다양한 커리큘럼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사 번, 네 번째, 바로 호적수입니다. 같이 배우고 성장하는 바둑 커뮤니티. 단지 그냥 여기서 수업 듣고 끝! 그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바둑을 두면서 같이 배우는 수강생끼리 대국을 할 수도 있고요. 서로 의견을 또 교류할 수 있는 다양한 커뮤니티가 준비되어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 번 수읽기. 어, 바둑에서 수읽기가 가장 중요한데요. 바로 긴장감 넘치는 대국으로 바둑을 직접 대국을, 실전 대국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활로. 아, 중요합니다. 바로 언택트 시대, 에, 집에서 즐기는 아, 바둑이라는 내용인데요. 바로 모든 수업이 온라인 강의로 펼쳐지기 때문에 어, 어디서든 장소나 어, 시간의 제약 없이 여러분들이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바둑 레슨, 바로 바둑인에서 프로기사에게 진짜 바둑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아, 기존 바둑 교육과 이 바둑인의 차이를 한 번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존 바둑 교육은 녹화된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는 그런 강의, 그리고 녹화된 동영상이기 때문에 즉각적이고 바로바로 이렇게 피드백을 받을 수가 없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바둑인은 라이브, 예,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수업을 들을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 자, 그리고 이용권 하나로, 예, 여러 프로기사의 레슨을 모두 다, 예, 들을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줌 또는 타이젬 사이트를 이용해서 바둑 수업을, 어, 들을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줌 이용 방법. 네, 뭐 요즘에는 그 코로나로 인해서 뭐 재택근무도 굉장히 많아지고, 어, 학교 수업도 줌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누구나, 예, 줌 하나쯤은 집에 다 깔려 있죠. 핸드폰 또 집에 있는 피씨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아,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름을 입력하시고 회의를 참가하시면 바로, 어, 여러분들은 온라인 레슨 수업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역시 가장 중요한 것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강사들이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바둑인의 프로기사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둑인과 함께하는 프로기사입니다. 먼저 김대희 칠 단, 현재, 어, 바둑 교실에서 아이들을 가리키고 있고요. 어, 현재 일선에서 바둑 어린아이들, 어른들을 바둑을 가리키고 있는, 에, 아주 그 강의 경험이 풍부한 그런 프로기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문도원 삼 단도 바둑인과 함께합니다. 더 자세한 거는 제가 이 영상 더보기란에 이 바둑인 링크 주소를 걸어 놓을 테니 거기에 들어오셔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바둑에 관심이 있고 바둑 기력에, 바둑 기력이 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클릭하셔서 수업을 들어보시기를 저 이현욱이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